샬롬, 사랑하는 발리세움 어린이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 이 시간 사랑의 하나님 고맙습니다 찬양을 드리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습니다. 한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셔서 주님의 날 이렇게 우리가 모여 주님께 예배를 드리기 원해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배 자리에 앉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늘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내 모습 이대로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들의 삐뚤어진 마음을 하나님께서 바로잡아 주시고 늘 감사하며 행복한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늘 새로워지게 하시고 늘 예배하는 일을 게으르지 아니하며 열심을 갖는 우리 발리세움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기억하여 그 말씀대로 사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일어나서 이 시간 함께 찬양할게요. 꿈꾸는 아이로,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 사랑 향기 찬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나나나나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늘 가족. 두근두근 내 맘속에 설레는 기쁨 가득 몰래 몰래 못 감춰요. 사랑이 너무 커요. 조용조용 들어봐요. 나와 함께 하시래요. 하나하나 변해가죠. 살짝 알아요 예수님 누구신지, 날 위해 어떤 일 하셨는지. 사랑해 예수님 알고부터 내 삶이 향기 가득해. 알아요 예수님 누구신지, 날 위해 어떤 일 하셨는지. 사랑해 예수님 알고부터 온 삶이 향기가 되어 흘러넘쳐요. 두근두근 내 맘속에 설레는 기쁨 가득 몰래 몰래 못 감춰요. 사랑이 너무 커요. 조용조용 들어봐요. 나와 함께 하시래요. 하나하나 변해가죠. 살짝 알아요 예수님 누구신지, 날 위해 어떤 일 하셨는지. 사랑해 예수님 알고부터 내 삶이 향기 가득해. 알아요 예수님 누구신지, 날 위해 어떤 일 하셨는지. 사랑해 예수님 알고부터 온 삶이 향기가 되어 흘러넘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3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그에게 말했다. 아들아, 너는 언제나 나와 함께 있었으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네 것이 아니냐. 네 동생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었다가 다시 찾았으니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하지 않겠느냐. 돌아온 탕자의 비유의 말씀을 우리 함께 듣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훈이에요. 우리 친구들 가정의 달은 잘들 보내고 있나요?
엄마가 맛있는 음식을 많이 준비해 주셔서 많이 먹었어요.
우리는 가족끼리 캠핑 다녀왔어요.
우리 집은 엄마랑 아빠가 막 싸우셨어요.
그래서 속상했겠구나. 나는 엄마 아빠는 안 계시지만 가족끼리 싸우면 마음이 아플 것 같아.
알라가 많이 속상하고 힘들었군요. 알라가 그 가정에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주는 귀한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게요.
알라야, 같이 기도할게.
우리도 함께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네! 수근수근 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 같은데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같이 가볼게요. 아니, 저기 좀 봐. 예수님이 죄인과 세리와 함께 있어. 예수님은 죄인들이랑 식사도 같이 하셨대. 에이, 죄인들을 멀리 해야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고 있네요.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는 말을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두 명의 아들을 가진 한 아버지의 이야기예요. 아버지는 두 아들을 많이 사랑했어요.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 말했어요. 아버지, 전 집 나가고 싶어요. 아버지 돌아가시면 받게 될 재산 지금 저한테 미리 주세요. 그래, 네가 원한다면 그렇게 하마. 자, 여기 네가 받을 재산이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재산을 나누어 주었어요.
오예! 신난다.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둘째 아들은 재산을 받고 너무 기뻤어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주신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났어요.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보면서 슬퍼하셨어요.
이제 내 마음대로 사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고 내가 사고 싶은 것도 마음껏 살 거야. 예!
혼자 살면 유튜브도 실컷 보고 게임도 마음껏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와, 진짜 좋겠다.
그리고 먹고 싶은 피자, 치킨, 햄버거, 과자, 콜라, 아이스크림 마음껏 먹을 수 있겠네요.
집을 떠난 둘째 아들은 매일매일 먹고 마시면서 놀았어요. 뒹굴뒹굴 일은 하지 않고 돈만 펑펑 썼어요. 얼마 뒤에 둘째 아들은 그 많던 돈을 다 써버리고 말았어요.
당신 이제 돈도 다 떨어졌다면서? 에이, 당장 나가시오. 헤이.
둘째 아들은 갈 곳이 없었어요. 게다가 비가 오지 않으니까 흉년이 들어서 그 땅에 먹을 것이 없게 되었어요. 둘째 아들은 돈이 없어서 쫄쫄 굶게 되었어요.
아우, 이러다가 굶어 죽겠어.
다른 집에서 일이라도 해서 먹을 것을 얻어야겠다. 둘째 아들은 돼지를 돌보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아우, 힘들어.
돼지를 돌보는 일은 무척 힘이 들었어요. 둘째 아들은 배가 너무 고팠어요.
아, 너무 배고파. 돼지 먹는 쥐엄 열매라도 먹어야겠다. 아유, 딱딱해.
둘째 아들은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려고 했지만 그것도 마음대로 먹을 수가 없었어요.
아니, 이 녀석, 돼지가 먹을 것을 네가 왜 뺏어 먹어?
아니, 그게 아니고요. 네가 돼지야?
네가 돼지야? <laughs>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내가 아버지를 떠나다니. 내가 잘못했어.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떠난 일을 후회했어요.
내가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아버지께 큰 잘못을 저질렀구나. 그래, 지금이라도 아버지께 다시 돌아가야겠어. 이제 아들이 아니어도 좋으니 일꾼으로라도 받아달라고 말씀드려야겠다.
둘째 아들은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어요. 한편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집을 떠난 날부터 매일매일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셨어요.
아이고, 우리 둘째 아들 정말 보고 싶구나. 어디 가서 고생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구나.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야 할 텐데 어서 집으로 돌아왔으면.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간절히 기다렸어요. 어느 날 아버지는 저 멀리서 둘째 아들이 오는 것을 보았어요. 아버지는 너무 기쁘고 반가웠어요.
저기 우리 둘째 아들 아니야?
아버지는 헐레벌떡 뛰어가서 아들을 꼭 안아주었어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네가 돌아오기를 날마다 기다렸단다. <laughs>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아버지께 큰 잘못을 했어요. 아버지를 떠나서 제 마음대로 살았어요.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 될 자격이 없어요. 그러니 저를 아버지 집에 일꾼으로 받아주세요. 아니다. 너는 나의 소중한 아들이다. 나는 항상 네가 돌아오기를 기다렸단다.
아버지는 아들을 꼭 안아주면서 말씀하셨어요.
여봐라, 나의 아들에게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어라. 오늘은 정말 기쁜 날이다. 내 잃었던 아들을 다시 찾은 날이다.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큰 잔치를 열고 이 기쁨을 함께 나누자꾸나.
<laughs> 아버지는 너무 기뻐서 큰 잔치를 열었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거 잃어버린 양을 찾은 이야기 때랑 비슷한 상황인 것 같은데?
맞아요. 잃어버린 양을 찾은 이야기는 회개하고 돌아온 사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였죠. 아버지가 떠났던 둘째 아들을 사랑으로 다시 맞아주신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을 떠났던 세리와 죄인들을 사랑으로 맞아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많이 사랑하세요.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목자를 떠났다가 다시 목자의 품에 안긴 양처럼, 또 아버지를 떠났다가 다시 아버지 품에 돌아온 둘째 아들처럼 우리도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자녀가 되기를 다짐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에서 아버지는 돌아온 둘째 아들을 사랑으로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세리와 죄인들을 사랑으로 대해주셨어요. 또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해요. 항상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이 시간 귀한 예물 드립니다. 찬양을 드리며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또 우리의 손이 비어지지 않고 우리들의 손이 채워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두 손을 모아 드리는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쁘게 쓰임받게 해주세요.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심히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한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어떻게 지냈나요? 아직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또 방학이 시작돼요. 우리 친구들 끝까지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이 되세요. 부모님들께 알려드립니다. 우리 어린이들 주일 예배를 드리고 나면 부모님들께서는 아동부 단톡에 누구누구 예배 드렸어요 하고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일어나서 사랑향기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두근두근 내 맘속에 설레는 기쁨 가득 몰래 몰래 못 감춰요. 사랑이 너무 커요. 조용조용 들어봐요. 나와 함께 하시래요. 하나하나 변해가죠. 살짝 알아요 예수님 누구신지, 날 위해 어떤 일 하셨는지. 사랑해 예수님 알고부터 내 삶이 향기 가득해. 알아요 예수님 누구신지, 날 위해 어떤 일 하셨는지. 사랑해 예수님 알고부터 온 삶이 향기가 되어 흘러넘쳐요. 두근두근 내 맘속에 설레는 기쁨 가득 몰래 몰래 못 감춰요. 사랑이 너무 커요. 조용조용 들어봐요. 나와 함께 하시래요. 하나하나 변해가죠. 살짝 알아요 예수님 누구신지, 날 위해 어떤 일 하셨는지. 사랑해 예수님 알고부터 내 삶이 향기 가득해. 알아요 예수님 누구신지, 날 위해 어떤 일 하셨는지 사랑해 예수님 알고부터 온 삶이 향기가 되어 흘러넘쳐요.
정문교 목사님의 축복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늘 동행하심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는 발리세움교회 모든 아동부 어린이들 위해, 저들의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